어이구 어이구.
아, 이게 안 서요. 차가 핸들도 반대로 움직여서 미치겠어요.
어휴, 어디서 이렇게 좋은 걸 잘도 골라왔어. 오이씨, 내 세상에 살다 살다 위로 열리는 차를 봤어도 아래로 열리는 차는 처음 보네.
아유, 타세요. 금방 끼울게요.
야, 이거 노래는 나오냐?
못 틀어요. 구멍에 테이프밖에 없어갖고.
무슨 고조선 시대 차를 사왔어? 뭐 타임머신이니?
완전 사기를 당했다니까. <laughs> 무조건 최저가라고?
아, 생긴 것만 호갱처럼.
이거 뭐예요? 아, 꼭 좀 도와주세요. 네.
조용히 해, 이씨. 뚜껑도 없는 게. 이씨.
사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노.
아저씨가 허위 매물로 꼬셔가지고 다른 차 억지로 팔았던데 뭘. 그냥 환불합시다.
환불 안 돼.
아, 처음부터 KB차차차 앱에서 환불 보장 마크 있는 차를 구매했으면 환불도 가능했을 텐데.
진짜요?
허위 매물이 아니고 다 있는 거라 카니까.
진짜? 메인에 있는 최저가 이것도?
아, XL5 우짜지. 그것만 지금만 팔렸어요.
어? 아니 계속 보면서 왔는데.
내가 샀어요. 남중이 아까보니까.
또 저런다 또.
아, 아니다. XL6네.
아, 그것도 좀 전에 내가 샀어요. 요일별로 바꿔 달라고.
아니구나. 세븐이구나.
하필이면 방금 전에 아버지 사드린 차네.
에잇은 9, 10, 11.
그거는 고모, 큰이모, 삼촌, 고마해 없다고 언제까지 안 끼고.
이거 봐라. 사기지. 보고 왔는데 없다 그러지 마.
맞아요, 사기꾼.
아, KB차차차 앱으로 방문 예약한 차였으면 헛걸음 보상 서비스로 위로금 20만원 받을 수 있는 건데.
맙소사.
그거는 온라인이라 업데이트가 늦어서 그런 기고, 마 오프라인에서 한번 골라보소.
이게 다 있다고? 색도 있고?
허모.
그럼 이거 파란 놈으로 합시다.
오케이, 파란거, 파란거.
KB차차차에서는 보증 마크 있는 차량은 연장 보증 혜택이 있는데.
와.
먹고 아까부터 자꾸 문이 열리네요.
잠깐만, 파란 거 말고 그냥 녹색으로 합시다. 왜? 있다면서? 녹색 없어? 사기야 여기? 어?
아, 아이고, 아이고, 도안이야. 아이고, 아이고. 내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계단을 두 개씩 뛰내려갖고
아이씨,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차 없는 거 아니야? 어? 사기꾼들인가 봐. 어?
다 났다. <laughs> 일단 나와야겠다. <laughs>
이야, 맞네, 녹색. 어? 뭐야 이거 파란색이잖아. 뭐 반반 무만이야? 이놈들 이거 무슨 사기꾼들이었네.
아이씨, 안 판다, 이 자식아.
뭐야?
야! 뭐 이렇게 다 있노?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이고, 손님을 막 주먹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막, 어? 아이고 무서워라.
여기서 다 만졌나 보네. <laughs>
으아!
자, 봤지? 겁나 싸고 좋은 게 어딨냐? 다 사기지.
아유, 그럼 어디서 사요?
아, KB차차차 여기서 사야지.
아, 그렇구나.
가는구만.
저기 삼총사도 잡혔네요.
뭐? 지금 뭐라 그랬어?
삼총사.
그래, 3! 아, KB차차차가 3.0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와, 많이 기대해주세요.
KB차차차 3.0!
커밍쑨!
마, 두고 봐라 이.